해질녘 초가집 부엌에서 아내는 저녁 준비에 분주하다. 칼로 채소를 썰던 그녀의 손이 잠시 멈춘다. 창밖으로는 남편의 그림자가 길게 드리워져 있다. 평범한 일상 속에서도 아내의 눈빛에는 불안이 스며 있다. 마치 폭풍 전의 고요함처럼 이 집안에는 무언가 숨겨진 비밀이 있는 듯하다. 아내는 다시 칼을 움직이지만 그 소리마저도 어딘가 불안정하게 울려 퍼진다. 아내는 남편의 서랍 속 낡은 나무 상자를 발견한다. 안에는 먼지가 쌓인 일기장이 놓여 있다. 흔들리는 등불 아래 그녀는 떨리는 손으로 일기장을 펼친다. 전쟁 중에 내가 저지른 일이라는 문장이 눈에 들어오자 아내의 얼굴은 순식간에 창백해진다. 그 순간 마음속에 잠자던 의문과 공포가 깨어난다. 이제껏 믿었던 남편의 진실이 무너져 내리는 듯하다. 일기장의 글씨는 아내를 과거로 데려간다. 전쟁의 폐허 속에서 남편은 총을 들고 서 있다. 그의 앞에는 울부짖는 소녀, 바로 어린 시절의 아내가 있다. 검은 연기가 하늘을 뒤덮고 남편의 차가운 눈빛이 소녀를 향한다. 그 순간의 공포와 배신이 아내의 가슴을 할퀴어 나간다. 이제야 그녀는 자신의 가족을 파멸로 몰았던 진짜 적이 누구였는지 깨닫는다. 현재로 돌아온 아내는 차분한 손길로 차를 준비한다. 흰 가루를 손수건에 싸서 차에 넣는 그녀의 동작은 차갑고 계산적이다. 남편에게 차를 건네며 아내는 미소를 지으나 그 속에는 복수의 불꽃이 타오르고 있다. 남편이 차를 마시기 직전 과거의 트라우마가 아내의 머릿속을 스쳐 지나간다. 그 순간 그녀의 결심은 더욱 확고해진다. 복수는 이제 시작이다. 이 속에 서 있는 아내, 남편은 이미 죽었고 그녀의 손에는 일기장이 쥐어져 있다. 비에 젖은 종이가 땅에 떨어지며 멀리서 종소리가 울려 퍼진다. 첫 장면에서 채소를 썰던 칼은 이제 부엌에 내려져 있다. 아내의 얼굴에는 평온함이 감돈다. 복수를 끝낸 그녀는 비로소 자유를 얻은 듯하다. 그러나 그 자유의 무게는 생각보다 더욱 무겁고 비는 계속해서 내린다.